지난번 윈드브레이커 아케인 리버 제자리 사냥터 영상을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이번에는 그란디스 제자리 사냥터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 차 스킬인 에르다 샤워와 가이디드 에로우를 준비해 주세요. 에르다 샤워는 오른쪽 클릭으로 잠금을 해주시면 설치기인 에르다 파운틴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란디스 몬스터는 체력이 많아서 오 차 스킬 강화를 특별히 더 신경 써서 해주셔야 해요. 제 영상을 보시고 저랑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스킬을 사용해도 스펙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처럼 깔끔하게 잡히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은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만약 몬스터가 잡히지 않는다면 윈드월, 초월자의 시그너스 축복과 같은 버프 스킬들을 중간에 잘 활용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은 메르세데스의 유니온 효과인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와 쿨뚝을 사용하지 않은 완벽한 stepper 영상입니다. 그리고 영상에는 나와있지 않지만 야노스 스킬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황혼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르니움 왕립 도서관 제사 구역에서 시작합니다. 에르다 파운틴 설치하시고 페어리턴으로 몬스터 잡으면서 아이들 윔 한번 써주시고 하울링 게일, 아이들 윔, 안 잡히면 몬순, 그 다음에 볼텍스 스피어, 팔랑크스, 아이들 윔, 하울링 게일, 아이들 윔, 다음 볼텍스 스피어, 팔랑크스 쓰고 아이들 윔 쓰고 다시 설치기 설치하러 갑니다. 에르다 파운틴 깔고 페어리턴으로 몬스터 잡으면서 와주시고 하울링 게일, 만약에 몬스터가 안 잡히면 윈드월처럼 버프 스킬을 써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윈브가 아니어도 여러 직업들이 여기서 되게 편하게 사냥을 할 수 있어서 자리가 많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 옆맵으로 가서 제오 구역에서 사냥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에르다 파운틴 설치하고 아이들 윔 써주면서 페어리턴으로 몬스터 잡고 하울링 게일, 아이들 윔, 다음에 볼텍스 스피어, 아이들 윔, 안 잡히면 몬순, 다시 하울링 게일, 팔랑크스가 오지 못하게 반대쪽으로 보내주시고 아이들 윔 써주시고 안 잡히면 이런 버프 스킬 써주시면 돼요. 볼텍스 스피어, 이제 설치기를 다시 설치하러 가줍니다.
어렵지 않죠? 세 번째 사냥터는 여기가 마릿수는 많이 없는데 지형이 괜찮아가지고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설치기인 에르다 파운틴을 여기에 설치하시고 포탈을 타고 넘어가서 여기서 하울링 게일, 몬스터가 좀 잡히면 아이들 윔 써주시고 천공의 노래를 계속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볼텍스 스피어, 팔랑크스, 아이들 윔, 하울링 게일, 아이들 윔. 아까랑 똑같죠? 천공의 노래 누르면서 사출기가 잡아주고 볼텍스 스피어를 다시 써준 다음에 아이들 윔 쓰고 이제 설치기 다시 설치하러 가주시면 돼요. 설치하고 포탈 타고 내려오면서 페어리턴 써주고 하울링 게일. 불타는 세르니움은 격전의 동쪽 성벽 이에서 사냥합니다. 에르다 파운틴 설치하시고 아이들 윔이랑 페어리턴 같이 써주시면서 몬스터 좀 잡아주시고 하울링 게일 써주시고 아이들 윔 써주시고 안 잡히면 윈돌 아시죠? 볼텍스 스피어, 팔랑크스, 아이들 윔, 하울링 게일, 아이들 윔 써주시고 볼텍스 스피어 쓰고 다시 설치기 설치하러 가주시면 됩니다. 아이들 윔 써놓고 가면서 몬스터 있으면 잡아주시고 불타는 세르니움의 격전의 동쪽 성벽 일에서도 저는 사냥을 주로 하는데요. 여기는 버닝이 되게 높아요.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사냥터여서 버닝이 높은 편이고 아까랑 똑같이, 아, 똑같은 건 아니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맵이. 그래서 여기도 에르다 파운틴 설치하시고 아이들 윔 써주시고 가면서 페어리턴 몬스터 잡고 이 위치에서 사냥해주시면 돼요. 하울링 게일, 아이들 윔 똑같아요. 아까랑 다 똑같습니다. 볼텍스 스피어, 팔랑크스, 아이들 윔.
하울링 게일, 아이들 윔, 볼텍스 스피어 쓰고 팔랑크스 쓰고 아이들 윔 쓴 다음에 다시 설치하러 가주시면 돼요. 이것도 어려울 거 없죠? 사용하는 방법이 똑같아서 하울링 게일 써주시고 아이들 윔을 제가 방금 썼는데 쿨이 어차피 돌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볼텍스 스피어, 팔랑크스, 만약에 몬스터가 안 잡히면 Wind Whirl 이런 스킬 잊지 마시고요. 아이들 윔 써주고 하울링 게일,